자, 독립을 가지고 한번 놀아봐라 라고 하는 그런 문제인데, 주어진 게 PA는 5분의 4라고 되어 있고 PA교B는 PA 빼기 PB와 같다 라고 되어 있네. 그때 PB의 값을 구해라 라고 그랬는데, 얘는 하나만 기억을 하면 돼. 우리 독립이라 그랬을 때 PA 교집합 B 좌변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여기를 PA 곱하기 PB라고 쓸 수가 있겠지. 그러면 이 식에서 PA를 알고 있으니까 그냥 B에 대한 1차 방정식 되는 거야. 대입 한번 해줘봐. 5분의 4 PB는 5분의 4 마이너스 PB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구해야 되는 거 요거 x라고 한번 생각을 하면 5분의 4 x는 5분의 4 빼기 x와 같다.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요거 PB 넘어오게 되면은 5분의 9 PB는 5분의 4라고 돼 있으니까 분모 자르고 분자 저쪽으로 넘겨. 그럼 PB는 9분의 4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요게 결론식이었다. 그래서 요거 독립이라 그랬을 때 교집합을 두 확률의 곱으로 나타내겠다. 그거를 잘 기억하면 된다. 그거야 사실 독립은. 됐지? 첫 번째 문제. 자, 지역 ABC가 있는데 나랑 문제 다르니?
네.
다르네. 그 밑에 있는 문제 같아. 그치? 그 밑에 있는 문제야. 난 요걸로 한번 해볼게. 지역 ABC가 있는데 각각이 내일 비가 올 확률이 다음과 같대. 근데 문제에서 두 곳에서만 비가 올 확률을 구해라 라고 그랬네. 그러면 한 곳은 비가 오지 않는다 라는 그런 표현이잖아. 그럼 자동으로 비가 오든가 비가 안 오든가 둘 중 하나니까 요거 비가 안 올 확률 각각 구해볼게. 2분의 1, 3분의 2, 4분의 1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어떤 두 곳에서 비가 올 건데 그걸 한번 골라보는 거지. 그러면 A와 B가 비가 올 확률, B와 C가 비가 올 확률, A와 C가 비가 올 확률. 그럼 요거 한번 봐봐. A, B가 비가 와야 되니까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 한 다음에 그럼 어디는 비가 안 오니? C는 비가 안 오겠지. 비가 안 올 확률 4분의 1 이렇게. 그 다음에 BC는 비가 와야 되니까 3분의 1 곱하기 4분의 3 한 다음에 이러면 A는 비가 오면 안 되니까 2분의 1 이렇게. 마지막 여기 AC가 비가 와야 되니까 2분의 1 곱하기 4분의 3. 그 다음 B는 비가 오면 안 되니까 3분의 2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이거를 다 계산을 한 다음에 동시에 일어나는 확률이 아니지. 그러니까 더해주면 되겠다. 동시에 일어나지 않으니까 계산을 해주면, 자, 괜히 약분해서 계산하지 말고 분모 다 똑같잖아. 6, 4, 24분의 1, 여긴 24분의 3, 24분의 6이니까 다 더해봐봐. 결론 24분의 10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깔끔하게 2로 약분 12분의 5 해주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두 곳만 비가 와라. 그럼 한 곳은 비가 오지 말으란 얘기니까 그거 추가로 달아서 계산해주면 되겠다. 두 번째 문제였어. 자, 어떤 농구 선수가 자유투 성공률이 5분의 4래. 세 번 던졌을 때 한 번 이상 성공할 확률을 구해라 라 그랬어. 그러면 한 번 이상이라고 하는 건 두 번도 계산을 해야 되고 세 번도 계산을 해야 되잖아. 그치? 이거 어떤 냄새가 풀풀 나? 여사건. 여사건 냄새가 풀풀 나지? 자, 한 번 이상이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다 해야 되니까 그러면 우리 0번, 0번을 계산한 다음에 1에서 빼주면 참 좋지 않을까? 그렇게 해주는 거야. 그러면 세 번 던졌는데 0번 성공해라. 성공할 확률 5분의 4에 0번, 5분의 1에는 3번 해주면 되겠지. 얘가 여사건이야. 얘를 1에서 빼버리면 되겠다. 그 뜻이지. 그래서 1 빼기 여기 1이고 여기 1이고 계산할 필요 없으니까 5의 3승 125분의 1 결론 125분의 124 해주면 되겠네. 약분 안 된다. 끝. 자, 요번에 이제 독립시행 두 번째 문제인데 7판 4선승제를 하면 우승을 하는 경기가 있다. 여섯 번째 경기에서 우승팀 확정. 우승팀 확정. 한번 해볼게. A팀, B팀이 이길 확률은 각각 2분의 1인가 봐. 자, 그러면 여섯 번째 경기에서 이긴다. 6회전, 5회전 이렇게 한번 해보자. 자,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 6회전에서는 무조건 이겨야 된다 라 그랬지. 그러면서 끝나야 되니까 그럼 5회전까지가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야. 4선승제니까 여기서 3승 2패를 기록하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마지막에 1승을 챙기면서 4승 2패로 게임 끝내면 되는 것이고, 이렇게. 그러면 5판 중에서 3판 이겨라. 2분의 1에 3승. 두 번 져라. 2분의 1에 2승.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그치? 그래서 계산을 해주게 되면 10 곱하기, 자, 분모 다 2니까 2가 6번 있네. 2의 6제곱 64 해주면 되겠고 64분의 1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지. 그치? 자, 근데 문제는 A팀이 이기라는 말인 거야? B팀이 이기라는 말인 거야? 그런 말 없지? 우승팀만 확정이 되면 되겠다라는 뜻이야. 그러니 이게 A팀일 수도 있고 B팀일 수도 있지. 그러니까 두 가지 경우를 다 고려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A가 이기는 경우 있겠고 B가 이기는 경우 있겠고, B가 이기는 경우도 뭐 똑같겠지. 그치? 그러니 최종 결론은 여기다가 두 배를 해주면 된다. 그래서 64분의 20, 4로 약분해볼까? 16분의 5 이렇게 와줘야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되겠다. 그런 뜻이야. 답 요렇게 완성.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엔 더 좋은 강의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